어떻게 신지 모자를 전에는 드세요. 옛날 또 멍댕이는 동서요.
리안이 없다.
리안아 왜 그래 너? 아이, <laughs> 리안아 뽀로로 추워.
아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여기 있다. 리안이 거 여기 있잖아. 짜잔. 자, 뽀로로, 뽀로로 이걸로 덮자. 자, 뽀로로 이걸로 덮자. 어, 예쁘다. 어, 그거 해요. 똥 싸?
또 싸? 아니야, 차 그러지 마.
바나나 먹을래, 리안아?
멍댕이는 따뜻한.
리안이 바나나 먹을래? 바나나 먹을래요?
응, 응이라고 한 거야?
멍댕이는 하지만 덩치도 없어도 혼자서 입을 수 있어요. 치마는 혼자서 입지요.
<laughs> 신발은 어떻게 신지? 아니, 아니. 발 모양을 잘 봐. 맞아, 맞아. 바나나. 배고파?
엄마는 발은 혼자 다리예요.
배고파? 배고파요? 배고파요?
다른 동침가지요.
배고파요? 리안아, 맘마 줘? 맘마 줘? 어, 그럴까? <laughs> 알았어요. 맘마 줄게요, 엄마가. 배고파요?
네, 달래 먹고 매매, 먹고 매매, 달래 먹고 매매, 달래 먹고 매매, 고추 먹고 매매.
어, 맘마 먹으러 가자, 맘마. 가자. 어, 그거 문 열어줄까요? 문 열어줄까요? 네. 싫어, 싫어? 네, 해야지.
음.
리안이 문 열어줄까요? 문 열어주세요 해야지. 문 열어줄까요? 문 열어줄까요? 네? 싫어? 네? 문 열어줄까요? 맘마 먹을까요?
아기 돼지 참 문제.
어, 좋아. 알았어요. 맘마 먹을게요.
아기 돼지
가자.
마, 맘마만 반응하는데?
어.
꿀꿀이 앞에 아기 양 놀러 왔어요.
엄마 맘마 줄게요. 일로 와보세요.
같이 블럭놀이 하자. 싫어! 내 블럭을 만지지 마! 아기 양이 흠 하고 집에 가버렸대요. 제 다른 친구가 왔어요. 아기 내 집에 아기 토끼가 놀러 왔어요. 사랑과 좋은 토끼네. 같이 같이 자동차 놀이 하자. 싫어! 내 자동차는 만지지 마! 토끼도 흠 하고 가버렸어요. 그때 누구 타남이 왔어요. 아기 내 집에 곰이 놀러 왔어요. 우리랑 같이 로봇 놀이 하자. 싫어! 내 로봇을 만지지 마! 동네 친구들은 다 화가 났어요. 얘들아, 우리 외침대 돼지랑 놀지 말자. 아기 돼지는 아무도 찾아오지 않자 웅덩 울고 말했어요. 영은 놀죠. 자, 욕심쟁이 돼지는 안나.